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초살운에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형제의 도움을 받는 운이며 기술 분야에 적성이 맞고 남자는 효심이 지극한 자식을 두고 기쁜 일로 불로소득이 있을 수 있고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되는 운입니다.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을 수 있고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거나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으며 아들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거나 편관월주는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자녀 복이 있으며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하는 운입니다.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거나 크게 발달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고초살운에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수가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남자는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할 수 있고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중봉하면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하거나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청소년기에 자식이 질풍노도의 생활을 할 수 있고 아들로 인하여 고통을 겪을 수 있고 딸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옮기고 관살 혼잡이라 퇴직이나 실직을 하거나 고통과 재난을 초래할 수 있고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는 운입니다. 항상 복잡하고 이루지 못하고 건강이 나빠지고 구설에 시달리며 공정한 처사를 무시하고 주색을 탐함으로 수양하고 인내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가난하고 고독하고 요절할 수 있는 운입니다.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구천살로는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